어차피 가자. Contemporary reading이야. 오늘 수업의 가장 똥꼬 아픈 지문이다. 알겠냐? 아, 이십 분 동안 생각했는데 이게 그대 그 전에 contemporary가 현대적인 개념이었는데, 그치? 똑같아. 현대적인, 잘 봐 임마. reading과 writing이야. 놓치지 마. reading과 writing이야. 읽기와 쓰기 practice가 주어야. 읽기와 쓰기 관행들이요. 관행이야. 현대적인 어떤 읽기와 쓰기 관행들은 are transforming, 변하고 있다. 이게 주장이야. 우리들 눈 전에 하지 마. 앞에서요. 우리들 눈 앞에서 현대적 읽기와 독서와 글쓰기가 변하고 있어. Interactive, 이게 가장 중요한 특징인데 상호적인 어떤 읽기와 쓰기가 현재 점차적으로 engage, engage us, 우리를 사로잡고 있습니다. 매혹시키고 있어요. 지금 나 이게 도저히 이해가 안 가요, 쌤 하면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아! 아! 무한도전 웹툰 시리즈 할 때요. 그쵸? 사람들이 그 밑에 댓글 달죠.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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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라. 그치? 그럼 그걸 보고서 웹툰 작가랑 무한도전에 있는 사람이 조금 조금씩 바꾸지. 그치? 그게 interactive reading and writing이야. 내 말 이해갔지, 그치? 그냥 작가의 가 혼자가 막 글을 쓰고 거기에 대해서 막 하는 게 아니라, 아니면 아, 아, 아. 요 근래 대박 났던 작가님께서는 도깨비 쓰신 분이죠. 태양의 후예와 도깨비를 쓴 그 작가의 특징은 결말을 열어놓은데, 결말을 열어놔가지고 그 배우들이 결말을 A scene, B scene, C, D 네 개 정도 찍어놓은데, 그리고서 이제 독, 그러니까 시청자들이 가장 원하는 결말을 주는 거래. 예를 들어 뭐 이렇게 난 끝까지 안 봤으니까 모르니까 공유가 죽은 결말도 있을 거고 그 여주인공이 죽은 결말도 있을 거고, 그랬지? 둘이 함께 애를 낳는 결말도 있을 거고, 그랬지? 이해갔지? 그 중에서 시청자들의 반응이 가장 그나마 무난하게 되는 걸 그대로 내놓는 거래, 결말을. 이런 식의 interactive reading and writing 때문에 작가 혼자 절대자가 돼가지고 글을 쓰는 게 아니라 독자와 작가가 서로 교감하면서 글을 바꾸는 거거든. 이게 contemporary reading and writing practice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라고 하면 가자! 지문 살발기로 문장 육십오 번 문장 봐봐. 일부터 여기까지요. 우와, 진짜 길다. 그지? 한 개인은 읽을 수 있어. 함께 누구와? 다른 사람들과 멀리서. 항상 어순대로 해석해. Commenting, 언급하면서요. 서로 말하는 거지. 어, 김고은 죽어야 되는데 이렇게. Between the virtual lines야. 가상의 행들 사이에서요. 여기서 얘들아, 가상의 행들이라는 건 어떤 글 스토리 밑에다가 막 쓰는 거야. Commenting 하는 거야. 이해가지? And 그리고요, margin은 원래 얘들아, 원래 margin의 의미는, 의미는요, 이익과 손해, 손해와 이익을 합치면 손익 분기점을 마진이라고 해요. 알겠죠? 얘가 아까 파루스의 손익 분기점은 좀 크죠. 월급들을 많이 주니까 내가. 오케이? 또 다른 <laughs> 마진의 의미는요, 여백이란 뜻입니다. 여백. 여백. 과외할 때는 손익분기점은 없었는데요. 파루스는 손익분기점이 있는데 여백이란 뜻이에요. 그럼 여기에 commenting이 들어가요. Commenting이. 즉 여백에다가 막 말을 쓰면서 컴마 reading 읽으면서 서로 서로의 커멘트 댓글들을 읽으면서 instantaneously 하면요, 동의어가 immediately 즉시요. 혹은 at the same time 동시에 서로의 댓글들을 읽으면서 컴마 연결된다 composing 쓰면서 뭐를 구성하는 거야? 문서들을, 글들을 쓰면서 함께 in real time을 이렇게 바꿔가 실시간으로요. 실시간으로 by adding words 단어나 문장들을 더함으로써 어디에? 여기 잘 봐. those 그것들인데 그 그것들이 써 document야. 문서들이에요. 글들에. 어떤 글들이요? composed 즉 쓰여지는 누구에 의해? 한 개인의 collaborators 즉 함께 쓰는 공동 작가들에 의해서. 이때 collaborators가 공동 작가라는 개념에서 알겠지? 또 다른 의미가 공저자가 될 수도 있지만 그치? 시청자, 독자들도 될 수 있는 거야 지금. 알겠지? collaborators를 조심하게 이해해야 돼. 알겠지? 조심해서 이해해야 돼. 공저자가 되지만 문맥상 독자나 시청자도 될 수 있다. 그러면 여기 부분 잘 봐. The lines야. 이때 라인을 글이라고 해석해봐. 글들은요. Between one's 한 개인 자신의 단어들 사이에 있는 글들은요. And 여기도 lines 써. 글들은요. 또 다른 사람의 words 단어들의 글들은 컴마 컴마 let alone let alone 대체 뒤에 lines가 있다고 생각하면 돼. 전체 문장들 사이에서의 글들은 차치하고 말할 것도 없이 한 개인 자신의 말들 사이에 있는 글과 또 다른 사람의 말들 사이에 있는 글들은 여기 봐! become blurred. 우리 blur에 대한 동의어 썼지? mixed 기억하지? 혼재되어집니다. 혼합되어져요. 합쳐져요. 그러니까 하나의 책의 내용이 그치? 한 사람이 쓰는 게 아니라 여러 사람이 공동 집필이 되는 거지. 그치?
이해가지? 그게 blurred의 느낌인 거야. 자, 그러면서 이게 하나의 뭐가 되는 거지? 현대적인 reading and writing의 practice의 특징이 되고요. 두 번째, hyperlinking. 이렇게 생각하면 돼. 예를 들어 선생님이 했던 얘기가 최고 좋겠는데 무, 무한도전에서의 웹툰 내용 보시면요. 웹툰 내용 보면 여러 사람이 웹툰 내용을 막 손대니까 나중에는 내용이 산으로 가버리잖아. 어떤 한 작가의 특징이 드러난 게 아니라 그냥 흐릿해지잖아. 어떤 내용도 없이 그냥 끝나버리잖아. 그치? 하나의 주제가 관통하지 못하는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blurred가 별표 치고 이거 별표 쳐야 돼. 어휘. Mixed랑 똑같은 느낌인 거야. 그치? Hyperlinking. 또한 hyperlinking은요. Hyperlinking은 hyperlinking 뭔지 알죠? Has increased야. 즉 오히려 provoke합니다. Promote. 여기서는 격려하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promote야. 대체 촉진시키는 거야. 뭐를? Reading을. Not just within 빵꾸 and then between discrete야. 즉 서로 다른 텍스트 글들 내에서뿐만 아니라 또한 서로 다른 글들 사이에서의 reading 자체를 촉진시킵니다. 뭐뿐만 아니라 훨씬 더 활발하게 글들을 가로지는 것뿐만 아니라. 그럼 여기에 생략된 건 reading이 계속 있는 겁니다. 가로지르는 독서를 독서하는 걸 촉진시키는 것뿐만 아니라 혹은 interreferencing 하면요, 상호적인 참조와 and interweave다, weave, wove, woven이다. 대체 섞여지는 통찰력과 혹은 참조되는 글들 자체들까지 연결돼서요. 여기 부분에 대한 컴마를 텍스트로 보시면 됩니다. 이것들을 가로질러 reading하는 것을 촉진시킵니다. 그러니까 육십칠 번에 대한 내용은 하이퍼링크를 통해서요. 선생님, 하이퍼링크가 뭐죠? 뭐 하이퍼링크 이런 거 있잖아. 여기 지문에도 하이퍼링크 잡을 수 있지. 예를 들어 쿠기 나인 한메일 점 넷 하고 딱 하면 이게 하이퍼링크지. 여기서 우리가 클릭을 하는 순간 마이크로 이메일로 넘어가는 거지. 그치? 그럼 그래도 이런 하이퍼링크가 나올 수 있겠지. 웹툰에서. 그치? 웹툰 같은 거는 하이퍼링크 하면 음악 막 흘러나오잖아. 그치? 그게 또 하이퍼링크야, 얘들아. 라고 하면, 그치? 자, 육십팔 번 문장 별표 치고 잘 따라와라. 마무리다. 힘내! How 종속접속사 주어 text relate 완전자동사. 즉 글들이 글들이 야, 이거 해석 다 써봐야지. 잘 봐. 여기는 진짜 어휘 문제 나올 만하다.
글들이 글 글들이 어떻게 관련되는지가 얘가 주어야. As a consequence 앞으로 던질게. 결과적으로. 즉 두 가지가 있었지. 두 가지가, 그치? 하이퍼링크도 될 수 있지만 여러 사람들이 서로 글을 쓰니까 글에 대한 특징이 모호해지는 이런 부분들까지 합쳐지면 글들이 어떻게 서로 관련되는지가 연관되는지가 급격하게 dramatically 쓸게. 급격히 현재 완료 수동 magnified 중요하게 되었습니다. 바꾸게. 증대되었다. 증대되었습니다. 중요하게 되었습니다. comma making 만들면서 visible 뭐하도록? 보이도록. 여기 잘 봐. making과 visible 사이에 원래 가짜 목적어 it 있어야 되는데 배운 거다? 생략된 거야. 가목적어 it 생략해. make visible, make possible, make sure. 대체 뭐가 보이도록 만든 거냐? 가자! Hitherto란 표현은요. hitherto는요. 동의어가 so far입니다. So far. 동의어는요. until now요. 그럼 부사 자리입니다. 쉽게 말해 hitherto는 부사로요. 지금까지라는 해석이니까 앞으로 뺄게요. 지금까지 from view야 시야로부터 largely 대체적으로 has been hidden이냐 has been hidden 숨겨져 왔던 것이 숨겨져 왔던 것이 보이도록 만들면서요. 선생님, 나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내가 그랬거든. 도대체 시야로부터 대체적으로 대개 숨겨져 왔던 것이 뭔데요 하면 독자의 생각, 독자의 생각, 다른 사람들의 생각, 다른 글의 생각. 이 얘기야, 얘들아. 그러니까 이전까지는 독자들의 생각을 알 수가 없잖아. 작가들이, 그치? 댓글들을 보고서 아는 거잖아, 그치? 이런 것들이 이제는 보이도록 만들면서 글들이 어떻게 연관되는지가 급격히 중요시되고요. 증대된 것이 라고 하면요. 보세요. 보셔요. 이제 마지막입니다. 글을 잘 쓰고 잘 쓰고 잘 어떻게 읽는지를 아는 것의 의미 말도 안 되고요. 글을 읽고 쓸 줄 아는 것에서의 흥미의 감소 이면의 이유들 말도 안 되고요. 매력적 오답입니다. 대신 영향들, 독자들의 반응에 대한 어디에서 interactive writing 봐봐. 삼 번 interactive writing이야. 상호적 글쓰기에 대한 독자들의 반응에 대한 영향력. 근데 내가 분명히 첫 번째 문장에 뭐라고 했는지 기억해? 아니요. Reading and writing이야, 얘들아. 이거는 읽고 쓰는 거야.
쓰는 것만 있는 게 아니야. 지문에 대한 내용이. 그렇지? 이게 삼 번이 가장 매력적 오답이야. 지금 상호적인 글쓰기만 얘기하는 건 뒤에 나오는 거고 읽고 쓰는 내용이야, 이 지문은. 다시 한번 봐봐. 그러면 봐봐. 방법들이다. 인터랙티브, 상호적인 읽고 쓰는 것이 are carried out, 수행되어지는 방식들이야. 하이퍼링킹도 있고요. 서로 글들을 쓰는 거지. 그럼으로 해서 그 결과 이전에는 보여지지 않은 것들이 보이도록 만드는 결과가 생긴 거야. 대박이지. 이 지문도 진짜 지문 좋아. 이거 한 번에 이해하면 넌 천재요.